열왕기하 6장 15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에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까 내가 치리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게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오늘 전쟁의 방식에 있어서 첫 번째, 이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전쟁할 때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다고 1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쟁을 하면 군사와 말과 병거가 숫자가 많은 곳이 승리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눈에 보이는 군사와 말, 병거를 보고 엘리사의 사환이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16절에 보니까 대답하되 두려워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이 두려움 앞에서 눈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을 보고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16절에 두려워 말라 이렇게 돼 있죠. 거기 한번 밑줄 그어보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그럼 오늘의 본문의 핵심 단어는 뭘까요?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가장 많이 언급된 단어가 눈이라는 단어입니다. 눈. 근데 여기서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보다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여기서 보면 다 시각적인 동사로 쓰여졌죠. 그러니까 그들이 바라봤다는 거예요. 뭘 바라봤을까? 이 두려움의 근원은 뭔가를 봤기 때문에 두려움을 느꼈다는 것이죠. 여기에서도 저변에 깔려있는 핵심 단어는 눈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눈이 뭘 봤기 때문에 두려움을 마음속에 받아들이게 되었을까? 왜 두려웠을까? 그 앞에 있는 군사와 말과 병거의 숫자이죠. 그것이 도단성, 사마리아에 있는 도단성을 에워쌌더니 그들이 이런, 특별히 엘리사의 사환이 그걸 보고 두려움을 먹었던 것이죠. 이 눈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보면 가장 많이 등장한 단어가 이 본문에 보면 눈이지요. 17절에도 보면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그래서 보면 눈이라는 단어가 그 후에도 보면 계속해서 훨씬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눈이 무엇을 바라봤는가에 따라서 엘리사의 사환과 같이 두려움을 느낄 수도 있다는 것이죠. 두려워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이 두려움의 원인은 그들 군사와 말과 병거를 집중해서 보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눈을 또 이야기하고 있어요. 또 다른 눈이죠. 여기서 보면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 두려움을 빠져든 사람에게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한 자보다 많다. 여기서 보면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 그게 안 보이잖아요, 지금. 그렇죠? 지금 눈에 보이는 건 도단성을 에워싼 군사들의 숫자이죠. 그런데 보이지 않는 세계를 말하는데 그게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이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전부로 여길 때 두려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전쟁의 방식으로서 사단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어서 포기하게 만드는 내용들인데요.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다 보면 두려움을 가지게 되고 우리가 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와 함께한 자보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많다는 사실을 우리가 목격하는 것, 또 다른 눈을 갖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자, 눈이 열려지면 열려지는 축복에 의해서 하나님의 군사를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군사를 바라볼 수 있으면 우리는 두려움을 걷어낼 수가 있습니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거기도 한번 써보시죠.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오늘 큐티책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두려움의 원인은 눈에 보이는 것을 전부라고 믿었기 때문이고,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세계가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영적인 세계가, 신령한 세계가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17절에 나와 있어요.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거기다 밑줄 한번 그어보시죠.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이게 이제 보지 말아야 될 것은 보지 말아야 되는데 열어서, 눈을 열어서 바라봐야 될 게 따로 있다는 거예요. 신령한 세계죠. 하나님이 함께한 영적인 군사들이, 그의 군사들이 눈을 열어서 보게 되어지면 두려움은 거쳐지고 희망과 담대함을 얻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청년의 눈을 열어주셨어요. 그랬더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눈이 열려지는 축복이 이루어지니까 이렇게 영적인 세계가 보여지는데 불말, 불병거가 눈에 보였다는 거예요. 앞서 이 도단성을 에워쌌던 아람의 군대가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데 이건 누구나 볼 수 있는 거죠. 누구나 육신의 눈을 갖고 있는 사람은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아이도 볼 수 있고 믿음이 없는 사람도 볼 수 있고 믿음이 있는 사람도 볼 수 있는 세계죠. 그런데 불말과 불병거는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눈이 열려져서 본 세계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야 보는 세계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세계로 바라볼 수 있는 영적 세계가 눈에 보여졌을 때 그들은 두려움이 거쳐지고 엘리사를 가득하게 둘러싼 여호와의 응원하는 불말과 불병거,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눈에 보여졌다는 것이죠. 이렇게 될 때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은 거쳐지고 역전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전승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눈이 열려져서 보게 된 축복의 세계가 있다면 18절은 눈을 어둡게 해서 보이지 않게 하신 거예요. 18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아멘. 여기서 보면 엘리사에게, 아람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기도하기 시작하죠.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이제 군사와 말과 병거를 성읍을 에워싸더니 이제 침투하는 것이죠. 도단성으로 들어올 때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해주십시오. 좀 전에는 청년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사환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신령한 세계를 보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눈이 열려졌어요. 그랬더니 불말과 불병거가 보여져서 그 두려움이 사라졌죠. 두 번째는 아람의 군사가 쳐들어오자 하나님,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그랬더니 어두워져서 보이지 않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엘리사가 그들을, 그 어둡게 된 군사들을 데리고 사마리아에 이르죠. 19절에 보니까 엘리사 그들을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오 하면서 보이지 않는 자들을 이끌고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그러면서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죠. 20절에 보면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닫혀진 눈의 세계가 다시 열려지게 된 것이죠. 그랬더니 자기들이 지금 서 있는 땅이 도단성의 엘리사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 한복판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단성에서 나와서 사마리아까지 눈이 어두워서 이끄는 대로 그 군사가 쭉 따라왔다는 거예요. 자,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했더니 눈이 열려지기도 하고 눈이 닫혀지기도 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본문에 전체적으로 눈이라는 단어에 집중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상황들은 전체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큰 눈이 있는데 눈동자와 같이라는 표현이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의 눈을, 하나님을 형상화한 것이 있는데 얼굴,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단어도 있고 하나님의 눈이라는 단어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여기서 보면 하나님의 눈이 전체적인 역사를 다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눈이 여기선 등장하지 않지만 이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엘리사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그의 군사, 그의 사환, 그의 백성들은 어떤 눈을 갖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의 눈이 이 모든 상황들을 지켜보고 있는데 사환의 눈이 있었습니다. 엘리사의 사환, 청년의 눈이죠. 이 사환의 눈은 두려움이었어요. 군사와 병거와 말을 보고 두려움의 눈을 가졌어요. 아람 군대의 눈이죠. 아람 군대의 눈입니다. 아람 군사가 이렇게 이 성 안으로, 도단성 안으로 침투해 들어오죠. 근데 그들의 눈이 닫혀지게 되고 어둡게 되는 일이 벌어졌죠. 또 하나는 엘리사의 눈이죠. 엘리사의 눈에는 불말, 불병거가 보여졌습니다. 그것은 신령한 하나님의 세계를 보고 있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살펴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눈은 육신의 눈이 분명하지만 기도할 때 하나님의 신령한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갖게 될 이 영적인 세계, 영적인 눈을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고 하나님의 신령한 세계를 바라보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아까 말했죠. 우리와 함께 한 자가 저들보다 더 많으니라. 엘리사가 그것을 바라봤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령한 군사들을 바라봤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이 사마리아에서 도단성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이 눈을 열고 닫고 하는 문제를 보면서 하늘의 문을 여실 수도 있고 하늘의 문을 다시 닫으실 수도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실 때 이 땅이 기름지고 옥토가 되고 축복의 땅이 되지만, 하늘의 문을 닫으시면 기근과 질병과 고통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땅에는 죄와 악이 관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지 않으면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단과 어둠의 권세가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려서 고통이 있을 뿐이죠. 지금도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우리를 날마다 모든 악과 고통으로부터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늘의 문을 닫으시면 이 땅이 메마르고 고통스럽고 기근과 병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루도 제대로 숨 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늘의 문을 여시는 하나님 앞에 우린 영적인 눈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눈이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있음을 깨달아서 우리가 엘리사의 눈을 갖기 위하여 기도해야겠습니다. 신령한 눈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 한숨 짓는 이 땅의 삶이 더 이상 한숨으로 끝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왕은 공짜로 지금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 눈이 어두워진 사람들이 사마리아 한복판에 있습니다. 이제 치기만 하면 그냥 뭐 쉽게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 직전에 있는 것이죠. 자, 21절. 21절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저 이스라엘 왕이 지금이 정말 너무너무 좋은 찬스죠. 지금 이들을 치면 무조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22절에 대답하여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까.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 이걸 포로라고 말할 수 있겠죠. 포로. 포로들도 죽이지 않는데 어찌하여 이들을 칩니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먹고 두어 먹고 마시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십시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그들이 돌아가서 주인에게 돌아가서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승리하게 된 것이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지금 칼과 활로 이루어낸 전쟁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눈을 어둡게도 하고 눈을 밝게도 하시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승리했으니까 칼과 활로 이 전쟁을 끝내지 않고, 진짜 두려운 건 뭐냐면 칼과 활이 없어도 이스라엘 땅에는 두려우신, 함께 하시는 신령한 세계를 갖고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키시는 영역이라는 걸 아람 군대가 깨닫고 이 안에 더 이상 침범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셔야만 신령한 세계를 볼 수 있고, 하나님께서 눈을 닫아주시면 우리가 아무리 군사와 병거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명예와 돈과 권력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눈을 닫아버리면 우리는 무용지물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신령한 눈을 열어주셔야 우리는 영적인 삶을 넉넉하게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시면 두려움은 물러가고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와 함께한 자가 우리와 저들보다 많다고 했습니다. 그것을 바라볼 수 있다면 두려움이 아니라 희망과 소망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보다 많으니라. 오늘 이 말씀을 핵심으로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일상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의 천군 천사로 오늘 나를 도우신다는 말씀을 굳게 믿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신 자가 저들보다 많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눈을 열어서 신령한 세계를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불말과 불병거가 사마리아 성에 가득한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지금 이 순간에도 하늘문을 여시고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사 하나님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며 영적인 싸움에서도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